강대 오의 나형 십팔 번 문제인데, 자, 이 문제는, 어, 이게 상황적 이해를 좀 잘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는 좀 어려운 문제거든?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얘 보면 브이피가 나와 있고 브이큐가 나와 있어. 자, 이거에서 얘는 속도가 나와 있는데 얘가 출발한 후에 피큐 사이의 거리가 항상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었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이 상황 이해를 하기 위해서 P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자, 얘가 시간 t에서 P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얘 그래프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게 돼. 이게 브이피를 얘기하게 된 건데 얘가 영이고 얘가 이고 얘가 오야. 여기서 뭘 느낄 수 있어? 그래. 얘가 처음에는 마이너스였고 그 다음에 플러스가 돼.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가 된다. 그러니까 얘가 어떤 얘기가 되는 거냐면 여기에 원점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 P라는 애가 출발을 해. 근데 어느 방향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t가 이, 이가 되는 것만큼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돌아가. 그래서 얼마만큼 t가 오가 될 때까지 돌아갔다가 다시 어떻게 돼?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거지. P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 Q는 어떻게 했어? Q는 멈춰 있었어. Q는 여기에 이렇게 멈춰 있다가 P가 움직이는 걸 본단 말이야. P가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으니까 P하고 Q는 멀어지고 있잖아. P하고 Q는 멀어지고 있었는데 여기는 P가 이렇게 시간 이, 시간 이를 어, 지나게 되면 다시 돌아오게 돼. 그러면 P가 갔다가 돌아오니까 피큐 사이의 거리가 다시 줄어들게 되지. 그러니까 Q는 이 초가 되기 전에, 이 초 이전에 어, 출발해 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Q가 출발을 해서 P하고 Q의 거리를 더 멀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어, X축의 입장에서 보면 Q가 무조건 더 멀리 있었어. 그래서 Q에서 P를 빼줘야 그래야지만 거리가 나와. 둘 사이의 거리. 피큐 사이의 거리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Q에 있는 그 위치 그리고 P의 그 위치가 있었을 거잖아. 그래서 Q의 위치와 P의 위치를 빼주면 거리가 나오니까 이 아이를 미분해주면 거리의 변화율이 나와. 그래서 Q를 미분하고 P를 미분하면 이 아이는 거리 변화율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 돼? 그래서 이 거리 변화율이 나오니까 이 거리 변화율이 양이길 바라는 거지. 그래야 증가가 되지. 이 Q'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게 아까 전에 써있던 오티 빼기 오에이야. 이렇게. 그리고 P'은 누구냐면 여기 써있는 이 식이지. 마이너스 t에다가 이렇게 써있는 거지. 티 마이너스 이, 자, 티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지. 얘가 영 이상이길 바래. 어떤 아이들은 이걸 그냥 수식으로 풀려고 해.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불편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얘를 이렇게 넘겨. 그래서 이쪽에 있는 이 큐오티 빼기 오에이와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이에 t 마이너스 오, 이 아이를 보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그래프가 아까 그려진 그 그래프잖아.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진 그 그래프지. 여기에서 얘는 A초 이후야. 그래서 A 이후가 되는 거, 여기가 A거든. A 여기가 영이고 얘가 이니까 A 이후, 이후에 기울기가 오가 되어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브이큐. 바로 얘지. 이 아이는 브이피니까 얘는 브이피 여기 있잖아. 근데 브이큐가 지금처럼 브이피보다 위쪽에 있어야 돼. 그래야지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될 때까지는 괜찮아? 이게 기울기가 오가 되어서 여기서 이렇게 접할 때까지는 괜찮아. 기울기 오로 접할 때. 이게 선생님 그림이 조금 그래서, 그러니까 그림을 좀 더 자세히 그려야겠다. 자, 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었을 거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 오가 되는 곳이 이렇게 접할 때까지 기울기가. 알겠지? 그런 데까지 가는 거야. 무조건 있어, 접점은. 그래서 요, 요 때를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찾겠어? 얘가 자, 마이너스 t에 여기서 이제 계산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그래서 요걸 이제 미분해야지. 미분해서 그 값의 기울기가 오가 되는 애를 찾자. 이런 거지. 접선의 기울기가 오가 되는 거. 자, t 마이너스 이거를 그냥 전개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 마이너스 t에다가 얘는 t제곱에 마이너스 칠 티, 자, 플러스 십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t 삼승 플러스 칠 티 제곱, 자, 마이너스 십 티. 이걸 이제 계산만 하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십사 티, 자, 빼기 십, 이 아이가 오가 되는 거 이렇게 찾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아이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십사 티, 자, 빼기 십오는 영이다. 그래서 오, 삼, 십오, 일, 삼, 삼, 일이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t는 삼분의 오이거나 삼이다 이런데 삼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삼도 될 수 있구나. 아, 삼이 맞겠다. <laughs> 왜냐면 삼분의 오면 이 초 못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삼이 맞겠네. 여기가 삼이네, 이렇게. 됐지? 그러면 얘가 삼일 때 이렇게 했으니까 이 A를 찾으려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찾으면 돼. 계산이 조금 있어. 그래서 기울기가 오고 t가 삼을 지나가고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했었지? 플러스 여기는 이 아이 y값 해야 되잖아. 자, 이 y값 찾아야지. y는 삼을 여기다 집어넣어 줬으면 되니까 집어넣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이. 그래서 육이지? 그래서 육. 자, 여기서 얘를 y라고 쓰면 여기는 얘는 어떻게 돼? x절편이니까 y가 영 될 때 찾으면 돼. 그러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육, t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 그래서 그 a의 값, 이게 이제 a였잖아. 참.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는 a를 찾을 수 있는데 a는, 아이쿠야, 이거 왜 이러니? A는 자, 삼 빼기 오분의 육. 그래서 계산해주면 어, 십오, 얼마지? 그러면 자, 십오에서 육을 빼는 거니까 구. 그래서 얘는 A는 오분의 구. 그래서 오분의 구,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계산했는데 큰 틀을 이제 알 필요가 있어. 여기가 이제 큰 틀이었잖아, 우리의. 그래서 요 내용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자, 이 내용을 한번 잘 이해해봐. 자, 여기까지만 할게.